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대한해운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대한해운 주주분들 지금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저도 남일 같지 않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사실상 이 종목 자체가 이 기업적인 재무 상황도 좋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최근에 이 홍해발 리스크, 자, 이란과 이스라엘, 자, 여기에 대한 대립 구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해운과 물류, 이쪽 관련된 수혜 섹터들이 앞으로 매출이 증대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주가가 계속적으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까지도 이 중동발 리스크는 정확하게 해소가 되지 않은 시점이고, 이렇게 지수가 상관없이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이 시장에서 부각을 받는 흐름이 이어져야 되는데, 지금 주가는 어떻습니까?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지금 시점에서 혹시라도 이 손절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은요, 오늘 영상 진짜 꼭 집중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 세력들이 보통 놈들이 아니에요. 이 대한해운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는 저는 진짜 악질 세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악질 세력한테 절대 우리가 져서는 안 되고 물량을 넘기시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대한해운이 어떠한 근거 때문에 저는 지속적으로 조금 더 관찰을 해야 될지에 대한 내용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지금 이 종목 자체가 상대적으로 매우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이에요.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기업 순자산 가치가 얼만가? 자, 알아봤더니 이 BPS가 사실상 4,820원이에요. 자, 이 주가 한 주당 실질적으로 이 대한해운이라는 기업의 실질적인 장부상의 순자산 가치가 얼마인지를 나타내는 겁니다. 자, 주가 한 주 얼마입니까? 2,180원이죠. 근데 이 대한해운의 실질적으로 이 순자산 가치를 한 주당 가격으로 나눴더니 얼마였다? 4,820원이었다. 자, 그럼 어떻습니까? 현재 지금 주가보다 그냥 현재 순자산 가치를 주식수로 나눈 값이 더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이런 것들을 보고 우리는 뭐라고 한다? 바로 저평가 종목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엄청나게 지금 저평가되어 있어 2배 이상 저평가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재평가가 이루어져야겠죠. 자, 이러한 시점에서 갑자기 홍해발 리스크가 발생을 한 거예요. 어떻게? 운임료가 2배 상승한데 운임료가. 자, 그럼 당연히 매출 2배 더 증대하겠죠. 왜? 오히려 해운 운임이 중단되거나 우회할 수 있는 상황의 루트를 계속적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 대한해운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이 운임료와 직결될 수 있는 산업을 하고 있는 해운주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에서 오히려 재평가가 이루어져야 되는 시점인데, 여기에서 어쨌든 업종별로서는 이 호황기가 될 수 있는 호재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누가 봐도 주가는 올라가야 되는 게 맞는데, 지금 이 대한해운의 주포 세력들이 정말 악질인 게, 이 바닥권에서 꾸준하게 이렇게 신나게 잘 매집해놓고 주가 올라가는 타이밍에서 올려야 될 자리에서 주가를 밀어버립니다. 이렇게. 자, 단타하는 사람들 이런 돌파 자리 좋아가지고 따라 들어가고, 지지하는 거 보고 따라 들어가고, 그리고 윗골이 나왔을 때 음봉 길면은 손절해버리고, 자, 이거 뭐다? 그냥 개미털기입니다. 개미털기. 자, 누구보다 좋다라고 소문난 주식. 자, 누가 봐도 좋은 주식 그냥 쉽게 수익 줄까요? 절대 안 줍니다. 기관 외인 그리고 큰 손들 자기들 수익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큰 자금력을 동원을 해가지고 이 주가 차트를 교란을 시키는 작업을 해요. 그 희생양이 뭐다? 바로 우리 개미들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릴 내용들 꼭 집중하시고, 혹시나라도 시간 관계상 영상 시청 끝까지 어려우신 분들은요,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010-5765-2186이 제 바로 직통 연락처입니다. 자, 여기에서 정말 간절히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메시지, 자, 이 대한 해운이라고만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은요, 지금 영상에서 제가 다룰 내용들이 조금 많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핵심적인 대응 전략만 세워서 구체적인 가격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영상 시청 힘드신 분들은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대한해운이라고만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끝까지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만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시 영상으로 이어와가지고 이렇게 주포가 엄청나게 악질적으로 주가 흐름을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펴봐야 될 포인트들은, 자, 그래서 이렇게 차트만 본다라고 했었을 때는 가야 될 자리에서 밀어버리고 밀려야 될 자리에서 받쳐주고, 자, 차트 보시게 되면은 요거 밀린 자리입니다. 음봉 나왔잖아요. 거래 실렸습니다. 이거 빠져야 될 자리거든요. 기술적 반등 만들어버리죠. 자, 그리고 자, 웃긴 게 뭐냐면은, 자, 이 시점에 대량 거래로 앞전에 매물대 흡수하는 것처럼 장대 양봉 만들어 놓고 주가 밀릴 것처럼 여기서 한번 털어먹고 주가 다시 올렸습니다. 양봉 만들었죠. 자, 이거 누가 봐도 종가 베팅 자리예요. 누가 봐도 솔직히 말하면은. 아니, 재료 바탕 돼 있어. 저평가 돼 있고 차트 만들어졌네. 자, 주식하는 사람 다 뛰어들었을 겁니다. 근데 이런 자리 만들어 놓고 내일 개 하락시켜버려요. 자, 이거는 절대 시장의 정상적인 원리가 아닙니다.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정상적인 수급의 원리가 아니라 이거 누군가가 조정을 하는 거예요. 자, 그 누군가 조정 누구다? 바로 이 대한해운의 실질적인 내부 정보자 그리고 대주주들입니다. 대주주들. 자, 이때 어떤 공시 나왔냐면요. 자, 지금 현재 대한해운 이 시점, 자, 음봉 나왔을 시점에, 와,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까지 대표가 뒤통수를 때릴 줄은 몰랐는데, 자, 이 시점에서 제가 알기로는 아마 자사주 처분 공시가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물론 규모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은, 자, 어떻게 딱 때마침 이때 자사주 처분 공시가 나왔어요.
자사주 처분. 자, 주주들 난리 났죠. 아니, 지금 누구보다 중요한 시점에서 갑자기 뜬금없이 자사주 처분 공시를 내냐고. 아니, 제가 최대 주주라고 한다 하더라도 오히려 이렇게 차트 만들고 재료 좋고 그 다음에 영업 잘 나오고 있는데 왜 굳이 이런 시점에서 이렇게 악재 뉴스를 터뜨리냐. 정말 이해가 안 됐죠. 근데 결과적으로 뭐냐면요, 이거 정말 크게 갈 종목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개미들 물량, 개미들한테 수익 주기 싫다는 겁니다. 최대주주하고 현재 참여하고 있는 큰손들이. 자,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 흔히 알고 있는 학습화된 자리에서 자꾸 물량 털게 만드는 거예요. 올라갈 것처럼 하다가 밀려버리고 떨어질 것처럼 하면서 물량 매집하고. 자, 이게 전형적으로 개미 물량 털기예요. 절대 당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 흐름들 앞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추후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 확실하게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자, 여기 배너 번호로 제 개인 직통 연락처인데, 자, 간절하신 분만 대한해운이라고 남겨주시고, 자, 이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모셔가지고 별도로 무료 소통방을 하나 만들 겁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지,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이 악질 세력들이 어떤 패턴들로 물량들 걷어내고 있는지, 자, 그 부분들 제가 전부 다 잡아서 설명드릴 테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 우리 힘을 합쳐가지고 한번 수익과 직결될 수 있도록 가보자고요. 자, 제가 마지막으로 힌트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매매 동향 한번 차트 제가 한번 살펴봤는데 지금 어때요? 이 대한해운 종목, 자, 기관과 연기금이 지금 빠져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차트 한번 보도록, 재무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기관과 연기금이 지속적으로 지금 들어와주고 있어요. 자, 이 기관 지금 얼마입니까? 어마어마하게 들어와주고 있죠. 네, 그리고 연기금 보십시오. 연기금 지금 끝까지 계속 사고 있어요. 주가 하락하기 전부터 주가가 하락되는 시점까지, 오히려 하락되는 구간 1월 18일, 19일, 22일, 23일 계속 매집하고 있습니다. 이거 왜 이러는 걸까요? 자, 왜 연기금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공공기관이잖아. 얘네들이 왜 이렇게 돈을 많이, 많이 쓰고 있냐고. 얘네들은 절대 바보 아닙니다. 자, 어쨌든 간에 그 엄청난 전문가들이 주가가 우상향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열려있는 자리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연기금에 이렇게 돈이 들어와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금 자리에서 우리 매도해야 되겠습니까? 절대 매도하면 안 돼요. 절대. 절대 매도 금지다. 자, 이 말만 제가 드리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주주분들이 적어도 이렇게 악질 세력들한테 물량 털리면서 눈물의 손절 안 했으면 좋겠어요. 물론 제 돈 아니죠. 그런데 제가 이런 상황들 많이 겪다 보니까는 이런 거 경험하고 주식 접습니다. 근데 결국엔 주식시장이 활기가 생기려고 하면은 주식하는 수요가 늘어나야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한해운에서 울지 말고 한번 웃어보자고요. 같이 웃고 싶으신 분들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자, 웃자, 자, 대한해운이라고 적어 주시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응 전략집과 그리고 추가적으로 무료 소통방 초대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확인하는 즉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제가 조금 할 말이 조금 길어져 가지고 핵심적인 부분들 좀 놓쳤는데, 실질적으로 이 대한해운이 아까 전에 자사주 처분에 대한 공시가 나왔다라고 했었죠. 자, 근데 자사주 공시가 나오고 난 이후에 주가 움직임에 대한 내용들 제가 조금 준비했어요. 자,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인데, 자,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사주가 처분이 되고 난 다음에 종목들이 대체적으로 어떻게 움직였냐. 이 자사주 처분 시점이 악재 때문이 아니라 호재가 있는 시점에서 나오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자, 물론 대주주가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한 수단도 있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이 실질적인 블록딜 형태로서 오히려 주포 세력한테 물량을 넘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주가 변동 추이에 대한 내용들 제가 이 영상에서 담아놨고요. 자연스럽게 처분을 함과 동시에 대주주 지분율이 변동이 생기죠. 그로 인한 실질적인 재무구조에 대한 변동, 재평가 계산식을 제가 추가적으로 제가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 안에 넣어놨습니다. 자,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러다가 갑작스럽게 주가 부양한다라고 주주환원 배당 정책을 실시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시점은 저는 3월 이후로 봅니다. 왜? 감사보고서 지나고 난 다음에 투자자들의 심리가 개선되는 시점에 맞춰가지고 공시를 낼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자, 이러한 모든 내용들 참고해가지고 기업 value적 가치에 대한 중장기적 목표가까지 제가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적어도 이 대한해운 주주분들이라면은 적어도 이 모든 내용들은 꼭 숙지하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지금 현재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 010-5765-2186으로 대한해운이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조금 뭐 길지만 조금 핵심적인 내용들을 전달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정말 좋겠고요. 혹시나 우리가 2024년도 지금 저평가 종목들이 좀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 시점이에요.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이 왕대박 종목 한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아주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특별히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으니까요. 혹시나 시간 되시는 분들, 현금 자금 여유 있으신 분들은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아니고요. 딱 1분 정도만 투자해서 지금 이어지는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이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